만약 당신의 영혼이 오래전에 잊힌 왕의 기억을 가지고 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평범하지 않다는 강한 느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들은 언제나 주목받는 분위기를 풍기며 설명할 수 없는 리더십과 자신들이 살지 않았던 시대와의 깊은 연관을 느끼죠. 만약 현대 생활이 당신의 영혼이 세상을 움직이는 방식과 맞지 않는다고 느꼈다면 그건 단순한 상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한때 왕국을 다스리며 무거운 책임을 짊어졌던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느낌은 단지 이전 생에서의 분화 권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 속 인물들의 정신과 마음을 나타냅니다. 당신은 강한 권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존경을 얻기 위해 노력하지만 당신은 그것을 아무런 노력 없이 자연스럽게 발산합니다. 아마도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당신을 따르려고 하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당신의 분위기가 너무 강력해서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직장이나 친구들 사이에서도 또는 일상적인 상호작용 속에서도 당신은 항상 주목받습니다. 이것은 배운 것이 아니라 과거에 당신의 말이 전설이 되고 당신의 결정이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바꾼 경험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 권력감은 단순한 리더십 스킬을 넘어 책임감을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려운 결정을 피할 때 당신은 그것을 해야만 한다는 의무감에서 나아갑니다. 예전 왕과 여왕들은 오늘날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들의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 결정들은 생과 사, 전쟁과 평화, 번영과 멸망을 좌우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항상 내면의 의무감을 느끼며 리더십을 발휘하고 일이 올바르게 되도록 보장하며 사람들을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그것은 당신이 과거에 왕국을 다스린 경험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당신은 정식 교육 없이도 자연스럽게 정치와 전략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심리를 쉽게 읽어내고 숨겨진 의도를 파악하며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다음 단계를 예측합니다. 현대 정치나 역사, 직장 내 관계를 관찰할 때에도 당신은 그 이면에 숨겨진 깊은 의미를 이해합니다. 옛 지배자들은 그저 황금 왕좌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정치적 음모에 휘말려 있었고 자신을 위협하는 사람들을 이겨내야 했습니다. 이는 미래를 예측하고 결과를 생각하며 모든 상황을 단순히 받아들이지 않는 사고방식을 요구합니다. 만약 당신이 게임이나 협상에서 자연스럽게 전략을 사용하고 그룹 내 권력 구조를 이해하는 데 능숙하다면, 그것은 아마도 당신의 영혼이 과거 생에서 생존을 위해 전략을 사용했던 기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속임수가 당신에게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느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조종하려 해도 당신은 그 의도를 즉시 파악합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과거에 순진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배신이나 죽음을 초래할 수 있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 본능이 여전히 당신의 무의식 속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 권력감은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따르기보다는 스스로 앞장서야 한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룹이나 조직 안에 있을 때도 당신은 내면에서 자신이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며 주변을 이끌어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낍니다. 때때로 당신은 이성이나 현실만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직관적인 감각에 따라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것은 미세한 신호를 파악하는 능력으로 다른 사람의 눈빛이나 분위기의 변화를 즉시 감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능력 때문에 당신은 언제나 선두에 서게 됩니다. 단지 능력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이끌어야 한다는 강한 의무감 때문입니다. 혹시 고대 건축물이나 왕실의 유물들을 볼 때 당신은 그들과 특별한 연관성을 느끼곤 합니까? 그 거대한 성들, 화려한 왕관들, 고대 궁전들이 마치 당신의 기억의 일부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것들을 단순히 역사적 유물로 보지만 당신은 그것들이 당신의 영혼과 깊은 연결이 있는 것처럼 느끼고 그곳에서 살아본 기억이 떠오릅니다. 때때로 고대 건축물을 보며 이상한 그리움을 느끼거나 왕실 상징을 보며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경험을 한다면 그것은 아마도 당신이 이전 생에서 왕이나 여왕이었던 기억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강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삶과 목표에 집중하지만 당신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책임을 져야 한다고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비록 그들을 직접 만난 적이 없더라도요. 당신은 고통이나 불공정한 상황을 그냥 지나칠 수 없으며 내면에서 항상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들립니다.
이는 단순한 동정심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에 숨어있는 리더십 본능이기도 합니다. 과거 생에서는 통치자들이 권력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국가를 책임지며 그들의 결정이 수천, 수백만 명의 운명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만약 당신이 강한 리더십을 발휘하고 다른 사람들을 보호하거나 심지어 자신을 희생해야 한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아마도 이는 과거에 큰 책임을 지고 살았던 영혼의 흔적일 것입니다. 현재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불공정하거나 책임감을 느끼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 당신은 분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과거의 리더십 원칙들을 뚜렷하게 기억하는 듯한 기분이 들 것입니다. 이는 예전에 왕좌에 앉았던 사람들의 흔적, 무거운 책임을 져야 했던 사람의 표식입니다. 당신은 시간에 대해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특별한 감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을 과거와 미래라는 선형적인 흐름으로 느끼지만 당신은 시간이 하나의 거대한 덩어리처럼 느껴집니다. 때로는 과거와 현재가 섞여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다른 생이 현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꿈을 꾸면 그것이 단순한 몽상이 아니라 다른 존재가 보낸 신호처럼 생생하게 느껴지며 마치 당신이 한때 살았던 시대를 경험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는 단순한 향수가 아니라 과거에 큰 책임을 졌던 영혼의 흔적일 수 있습니다. 한 왕이나 여왕의 통치는 과거의 한 시점이 아니라 후세에 깊은 영향을 미친 선택들이며 그들의 결정은 여전히 당신의 내면에 메아리칩니다. 한때 그러한 책임을 졌던 영혼은 그 기억들을 잊지 못하고 시간은 더 이상 직선이 아니라 과거의 파편들로 이어지는 연속체로 느껴지게 합니다. 당신은 때로 자신이 이곳에 속하지 않는다고 느낄 수 있고 다른 공간에 존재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역사는 단순히 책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체험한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인생에서 자주 권력투쟁을 겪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당신을 위협이자 동맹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도전하지 않으려 해도 항상 권력 싸움에 휘말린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상사나 선생님이 부당하게 당신을 선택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존중하지 않거나 당신의 가치를 낮추려 하는 순간들을 경험할 것입니다. 마치 권력의 존재가 항상 당신을 따라다니는 듯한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는 예전에 통치했던 영혼들의 특징입니다. 당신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권력의 상징 그 자체입니다. 그 에너지는 단순히 사라지지 않고 당신의 행동, 반응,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인식하는 방식 속에 그대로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이 특별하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고 그로 인해 위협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권력투쟁은 항상 직접적인 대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때로 은밀한 싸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직장 관계 또는 일상 대화 속에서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영향력과 지위, 그리고 당신이 주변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에 대한 무언의 싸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신은 자신이 권력 싸움에 끼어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강력한 상대나 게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인물로 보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은 결코 도전할 의도가 없더라도 이러한 싸움에 끌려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자신이 과거의 영혼처럼 느껴지며 그 안에서 흐르는 보이지 않는 힘의 일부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꿈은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꿈에서 무작위의 장면이나 논리적이지 않은 것들을 본다면 당신의 꿈은 실제처럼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때때로 당신은 자신이 다른 곳에 있었던 기억을 떠올리며 깨어날 때가 있습니다. 아마도 한 궁전이나 왕좌 앞에서 또는 발코니에서 넓은 왕국을 바라보았던 기억이 떠오를 것입니다. 깨어났을 때 그 감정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들은 단순히 무의식적인 욕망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 왕실의 기억이 남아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권력을 쥐고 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책임졌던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그 꿈들은 과거의 잔잔한 선율이 아니라 당신 자신과의 대화이며 한때 당신이 어떤 존재였고 어떤 책임을 져야 했는지에 대한 상기입니다. 이런 꿈속의 친숙함은 당신이 잃어버린 기억을 다시 찾고자 하는 마음을 일깨울 수 있습니다. 당신은 죽음과 유산에 대해 설명하기 어려운 특별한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당신은 아마 죽음보다는 잊히는 것을 두려워할 겁니다. 당신 내면에는 항상 무언가를 남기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당신의 존재가 오랫동안 기억되기를 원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자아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이 자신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닌다는 강한 확신입니다.
과거의 왕들과 여왕들은 단순히 자신을 위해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선택이 역사의 일부로 남고 후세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느끼며 살았죠. 이것은 열망을 넘어선 강렬한 본능이며 당신이 주목이나 영광을 추구하지 않더라도 벗어날 수 없는 잠재된 유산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이 삶의 흔적을 남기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결정들이 영원한 영향을 미치기를 원합니다. 만약 당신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처럼 느끼고 무언가 중요한 일을 성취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예전에는 그런 책임을 짊어졌기 때문일 겁니다. 당신은 때때로 아무리 성취해도 결코 충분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 생에서 당신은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한 나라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모든 행동은 단지 개인적인 여정이 아니라 시간과의 경주이며 당신이 태어난 이유를 완수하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결코 멈추지 않고 항상 새로운 방식으로 영향을 끼치며 과거의 책임감이 따라다니는 가운데 계속 전진할 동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현대 사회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가지만 당신은 늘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장벽이 당신과 이 세상 사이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단순히 현대 사회의 특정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가치와 원칙들이 당신과 너무 다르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현대의 권력에 대해 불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규칙이나 법에 반대해서가 아니라 오늘날의 리더십이 한때의 지혜와 책임감을 결여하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깊은 이해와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이 부족하다고 느끼며 그로 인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불일치는 단순히 반항하는 것이 아니라 한때 권력을 쥐고 국가의 운명을 좌우했던 영혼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과거에 사회를 이끌었던 사람이었고 지금의 삶에서 평범한 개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부자연스럽고 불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사람들의 사고방식, 리더십, 심지어 역사가 어떻게 기억되고 평가되는지에 대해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의 세상이 혼란스럽고 목적 없이 변해버린 것 같고, 반면 과거에는 모든 것이 명확하고 조직적으로 이끌렸다는 느낌을 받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운명과 깊은 연결을 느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서 명확한 방향 없이 헤매는 것처럼 보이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은 비록 정확한 목적이 무엇인지 알지 못할 때도 있지만 내면 깊숙한 곳에서 자신이 단순한 존재를 넘어서 위대한 일을 이루기 위해 태어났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야망이 아니라 강한 믿음과 당신의 삶이 위대한 사명의 일부라는 신념입니다. 때때로 길이 불확실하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언제나 보이지 않는 힘이 당신을 이끌며 마치 우주가 당신을 중요한 목표로 이끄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것은 과거에 왕이나 여왕이었을 때의 영혼의 강력한 징후입니다. 옛 지도자들은 단순히 자신을 위해 행동한 것이 아니라 의무와 운명을 가지고 모든 것을 뛰어넘는 의미를 지닌다고 믿으며 살았습니다. 이 인식은 생에서 다른 생으로 넘어갈 때 사라지지 않고 항상 존재하며 현재의 삶에서도 당신을 중요한 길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 감각을 무시하려 해도 그것은 당신을 떠나지 않으며 언제나 당신에게 자신의 사명을 다할 것을 촉구합니다. 당신은 단순히 군중 속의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내면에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때 왕관을 쓰고 리더십을 발휘하며 위대한 변화를 만든 영혼의 흔적입니다.